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예, 우리 오늘의 차트 기술적 분석을 할 종목은 넥스턴 바이오예요. 시간에서 거의 상한가 같죠? 요거 한번 내일장 전략을 세워보도록 할 텐데, 우리 내일장 전략을 세우기 전에 여러분들 이런 경험 많으시죠? 이렇게 주가가 이게 상승 추세에서 올라가다 조정이 돼요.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다 조정이 됐을 때, 자, 예, 이런 위치에 오면 여러분 어떤 고민이 생기죠? 예, 첫 번째는 매도의 고민이 생기죠. 매도의 고민이 생기고, 두 번째는 홀딩의 고민이 생기고, 홀딩하고 추세를 지켜볼까? 이러한 고민이 생겨요. 매도와 홀딩 두 가지의 고민이 생겨요. 그래서 우리가 고민 끝에 매도하면 주가는 올라가고, 이렇게 홀딩을 해버리면 주가는 여지없이 급락을 하는 이렇게 반대적인 현상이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는데, 왜 그런 현상이 많이 발생을 하냐면 여러분들이 기준이 없어서 그래요. 기준. 오늘 이 기준을 잡고 넥스턴바이오 내일장 전략 한번 세워봐요. 자, 기준을 잡기 위해선 장대 양봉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면 장대 양봉의 고점을 긋고 여기에 절반, 또 여기에 절반을 그으세요. 여기가 1번, 2번, 3번이라고 보통 1번, 2번, 3번 모두 여러분들 급반등이 굉장히 잘 나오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주가 자체가 이렇게 올라갔죠. 올라갔다가 조정이 돼요. 3번에서 급등. 여기도 보시면 이거 올라갔죠? 3번에서 급등. 하지만 3번을 이탈하게 되면 주가 자체는 급락으로 갈 확률이 커요. 하락이라. 그래서 주가가 올라가다 이렇게 조정이 됐을 때 주가 위치가 1번, 2번, 3번 안에 있으면 홀딩을 하고 추세를 지켜보셔도 되지만, 이 주가의 위치가 3번을 이탈했다 그러면 어떻게 하신다? 수익이시면 익절, 손실이시면 손절하시고 여러분 빨리 다른 종목들을 매매하시는 게 좋아요. 우리 이제 내일장 전략 한번 세워볼게요. 항상 보실 땐 월봉부터 보셔야 돼요. 자, 월봉의 모습인데, 자, 지금은 우리가 저항을 잡을 만한 선이 월봉에서는 안 보여요. 지금은 상승 추세를 봐야 되니까 바닥을 짚고, 자, 주봉에서 찾아봐요. 자, 주봉에서 보면 보이죠? 이게 하나의 기준이 되는 봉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좀 확대를 해볼게요. 확대를 해서 보면, 자, 여기가 1차 저항이 될 수 있겠고, 그쵸? 아니면 여기 2차 저항이 될 수 있어요. 그러면 뭐 3,000원과 두 개를 긋죠. 뭐 3,000원과 좀 내려야 되나? 뭐 3,150원을, 예, 일봉이에요. 3,000원과 3,150원을. 자, 3,000원과 3,150원 이렇게 일봉이 긋습니다. 이렇게 그세요. 그으면 됩니다. 뭐 비슷하죠? 그림 자체가 이렇게 긋고요. 예, 제가 요즘 여러분들께 요거는 좀 이따 보고, 예, 21선에 대해서 좀 설명을 많이 드려요. 21선에 대해서. 자, 21선은 여러분들 뭐라고 생각하세요? 자, 21선이 뭘까요? 21선은 첫 번째 뭐죠?
가격 이동 평균선이에요. 가격 이동 평균선이에요. 가격 이동 평균선이 뭐예요? 예, 21선은 21선의 종가를 바탕으로 그은 선, 5일선은 5일선의 종가를, 60일선은 60일선의 종가를 이렇게 그은 선이에요. 평균으로 내서 그은 선인데 21선은 예, 그런 선이고, 두 번째는 저는 이게 중요하죠. 추세선이라는 얘기를 많이 해요. 한간의 사람들은 대부분 어떤 분들은 또 생명선이라고도 얘기해요. 맞아요. 생명선이 여기 이탈하면 급락을 하니까 이렇게 생명선이 맞기도 한데 여러분들, 예, 저는 추세선이라고 많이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21선이 추세선인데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서는 기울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기울기. 그래서 지금도 보시면 21선의 기울기가 어느 정도 만들어지면 이렇게 추세 매매가 굉장히 가능해요. 그렇죠? 하지만 하락 추세나 횡보 구간에서는 절대 매매할 수가 없는 구간이에요, 여러분들. 그렇다면 우리가 매매해야 될 구간은 어디예요? 우리가 매매해야 될 구간은 어디예요? 당연히 예, 21선이 상승 추세에서 여러분들을 매매를 하셔야겠죠. 그렇죠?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이 습관을 가지셔야 되는 게 뭐냐면, 나는 항상 21선이 상승 추세에서만 매매할 거야. 손절을 하시더라도 근거 있는 자리에서 손절을 하시는 게 좋으니까 이 부분 기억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매매에 잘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이 기준 잡으시길 바래요. 자, 이제 우리 내일장 전략을 한번 세워봐야죠. 내일장 전략을 세워봐야 되는데, 자, 내일장 어떤 전략을 세워야 될지 한번 봐요. 자, 봅니다. 자, 우선은 여러분 추세는 돌렸어요. 여기서 확 돌려버렸고 여기에 저항을 받는 입장이기도 해요. 그래서 근데 주가 자체는 굉장히 많이 하락을 하고 여기서 바닥을 잡는가 싶더니 한 번 더 진바닥을 만들면서 상승을 했는데, 자, 우선 내일 나올 수 있는 패턴이 첫 번째는 뭐가 나올 수 있죠? 점상이 나올 수가 있어요. 점상. 자, 여러분 점상이 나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응을 하실 거예요? 내일? 다 파시겠죠? 다 파실 거예요, 아마도. 그렇죠? 다 매도를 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런데 절대 매도를 하면 안 돼요. 안 되고, 자, 우선은 점상이 나오면 어떻게 돼요? 상한가 물량이 여기 이렇게 많이 쌓이겠죠. 많이 쌓여요. 그럼 여기다가 내 거를 한 줄을 매수 걸어 놓으세요. 그렇게 내게 매수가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상한가가 풀리잖아요. 그럼 그때 전체 대응을 하시던지 절반을 대응하시면 되잖아요. 만약에 내게 한 줄을 매수 걸어 놨는데 매수가 안 되면 어떻게 되는 거죠? 상한가로 맞춘 거잖아요. 그러면 점상으로 끝나면 그 다음날 점상 걸 확률도 크고 고점에서 시작할 확률이 높게 되면 뭐다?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이니까요. 이 부분 꼭 기억을 하시면서 매매에 임하시기 바랄게요. 자, 내일 3,100원, 3,090원 뭐 이 근처에서 시작을 하는 거죠. 자, 내일 나올 수 있는 패턴 첫 번째. 아까 점상 다음 장대양봉의 상한가가 나올 수가 있겠죠. 이렇게 장대양봉의 상한가가 나올 수 있어요. 그 다음에는 여기서도 윗꼬리 나올 확률이 굉장히 크죠. 왜냐면 앞에 이 매물대를 한 번 더 체크해야 되니까. 세 번째는 위아래를 흔들어주는 봉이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네 번째는 장대양봉에 이런 게 나와요. 이 전고점 정도까지 오는 장대양봉의 윗꼬리가 나오잖아요. 이거는 그 다음날 또 무조건 이렇게 가요. 이게 좋은 패턴이에요, 가장. 그 다음엔 또 음봉에 위아래를 조정해주는 흐름도 나올 수가 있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 내일 시장은 어떻게 여러분 대응을 해야 될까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점상이 아닌 이상 뭐다? 시가에는 무조건 절반을 매도하세요. 이렇게 시가에는 절반을 매도하시고, 그렇죠? 이렇게 보시면 30분 봉인데, 자, 시가에는 무조건 절반을 매도하세요. 점상이 아닌 이상은. 나머지는 뭐예요? 이렇게 지지저항을 보시라니까. 이렇게 지지저항을 보면서 시가를 이탈하지 않는 한은 홀딩하면서 좀 추세를 지켜보는 것도 여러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 오늘도 보니까 시장이 전강 후약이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전약 그냥 쭉 약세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조그만 수익도 여러분이 수익으로 청산할 수 있으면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래서 너무 욕심은 내지 마시고 항상 조그만 수익에도 그냥 수익을 내면서 마무리하는 것도 굉장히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여러분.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만의 매매 시나리오를 가지고 잘 대응하시기 바랄게요. 이상으로 넥스턴바이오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